천복을 타고난 음력 생일 5가지. 음력 이 생일이면 타고난 천복이라는데 알고 계셨나요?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천복이 들어옵니다. 하늘이 내린 천복일 5가지 함께 보시죠. 사람마다 타고난 사주의 그릇이 다릅니다. 특히 음력 기준으로 복이 크게 작용하는 날이 있어요. 오늘은 그중 천복일 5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째, 음력 3월 3일 삼진날. 삼진날은 양기가 크게 오르는 날입니다. 이날 태어나면 사회성과 설득력이 뛰어나 사람 복이 많은 사주로 분류됩니다. 둘째, 음력 8월 15일 추석. 추석은 음양의 균형이 가장 완전한 시기죠. 이날 태어난 분은 조상운이 깊고 가정과 재물운이 조화롭게 흐릅니다. 셋째, 음력 1월 15일 정월 대보름. 대보름은 달이 가장 밝은 날입니다. 이 생일을 가진 분들은 체력과 끈기가 강하며 장수 사주로도 분류됩니다. 넷째, 음력 6월 6일 불의 날. 불기운이 절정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사업, 투자, 명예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대체로 운이 빠르게 열리는 특징이 있죠. 다섯째, 음력 10월 10일 쌍십절. 쌍십절은 음양의 수가 딱 맞아떨어지는 날입니다. 이 생일은 판단력과 완성운이 뛰어나 끝을 보며 힘이 강한 사주로 풀이됩니다. 사주는 참고입니다. 다만 복이 열리는 생일은 분명 존재합니다.